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어지럼증은 현기증이라고도 하는데요. 자신이나 주위 사물이 정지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위 공간이 자신의 기대와는 달리 움직이는 것처럼 느낌을 받는 모든 증상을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어지럼증은 의사나 환자 모두 정확하게 일관적으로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아찔함, 띵함, 멍함에서부터 균형을 잃은 느낌, 흔들리는 느낌, 쓰러질 듯한 느낌, 구름 위를 걷는 느낌 등 너무도 다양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지럼증 가운데 중추성이든 말초성이든 전정신경 계통에 장애가 개입하여 빙글빙글 잡아 돌리는 양상일 때는 현훈이라고 합니다. 현훈 정도가 되면 굉장히 심한 어지럼증에 속하며 속이 메스꺼리거나 토하는 증상과 함께 자세 불안까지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머리 움직임, 특정 자세나 동작에서 유발되기도 하며 눈떨림, 즉 안진이 동반됩니다. 일 차 의료기관에서 만날 수 있는 어지럼증의 대다수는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입니다. 그 외에 원인 질환을 확인할 수 있는 경우는 말초 전정기관 문제, 양성 돌발성 체위성 어지럼증, 전정신경염, 메니에르병, 심혈관계 질환, 신경학적 질환, 심리적 원인 등입니다. 간혹 어지럼증 환자 가운데 뇌영상 촬영 검사가 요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경학적 증상이나 심한 자세 불안이 동반된 경우, 이전에 겪지 못했던 심한 두통이 동반된 경우, 중추성 안진이 동반된 경우, 두부 충동 검사가 음성인 급성 현훈, 사십팔 시간이 지나도 호전되지 않은 급성 현훈 등입니다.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